오늘도 키움이 KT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서 sweep승을 했습니다. 야, 오늘 장안의 화제 이원석의 트레이드가 바로 효과를 발휘한다는 거예요. 이원석이 들어오니까 바로 타선의 무게가 달라. 이원석이 굉장히 무겁거든요. 그러니까 이원석 하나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형종이 6번으로 가고 김혜성, 이정후, 러셀, 이원석. 아, 얘네 엄청 무겁거든. 그래가지고 이 무게감이 확실히 달라졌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타선에 뭔가 예전에 그 가벼웠던 느낌, 응? 밀면 넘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 지금은 이제 공을 던지면 넘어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중압감을 상대 팀 투수에게 줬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모든 키움 팬들은 경기를 보면서 만족을 했고, 오늘은 뭐랄까 트레이드가 누굴 위한 것인가를 보여주기 위한 경기였어요. 키움뿐만 아니고 삼성 경기도. 키움은 후라도가 5이닝 만에 내려가면서 6, 7, 8, 9이닝을 불펜으로 버텨야 되는데 저는 그게 흥미진진했단 말이에요. 야, 이거 뭐 김태훈도 없고 이제 어린 불펜들로 이 상황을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데 초점을 맞춰가지고 뭐랄까 이원석 효과에 장이 열리나 이렇게 해가지고 봤는데 양현, 하영민, 임창민, 김재홍 완벽하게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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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끝. 대체 이 느낌이거든. <laughs> 그런데 와, 이거 장난 아니다 했는데 삼성이 아, 또 두들겨 맞고 있어. 아, 삼성 미안한데 이런 생각이 딱 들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삼성에서 오재일이 또 그랜드슬램을 하면서 김태훈 등판? 그러면서 김태훈이 세이브. 이거 뭐야? 윈윈인가? 이게 말로만 듣던 윈윈? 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도랑치고 각자 좋고 어? 이런 건가? 이야, 이거 오늘 아주 그냥 삼성 단장은 욕을 덜 먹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서 생각이 든 게 키움 프론트는 정말 대체 일을 얼마나 잘하는 거야. 나 진짜 너무 감명받았어. 예전에 그 박동원 넘겨주면서 김동원 지명권 얻어가지고 김동원 픽해서 지금 백업포수로 엄청 잘해주고, 게다가 팀의 이미지까지 좋아졌단 말이에요. 게다가 주효상 한테 또 넘겨주면서 지명권 받아오고, 이원석 받아오면서 지명권 받아오고, 와, 내년에 32 안에 5명이나 지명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면서 이거 이정후가 만약에 내년에 가가지고 이적료를 또 받아오면 총알까지 챙기면서 32 안에 5명 뽑아오고 필요한 선수 있으면 영입까지 해올 수 있단 말이에요. 어? 지금 여기저기 지금 부를 축적해놨어. 지금 재테크의 신이야. 장사의 신이야. 키움은 고영욱은 그냥 장사의 신이 됐어. 어? 이런 장사의 신이 뭐랄까 이거 구단만 운영하기엔 조금 아쉬운 느낌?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거의 대동물을 떠와가지고 팔아야 될 판이야 지금. 응? 이 정도의 장사의 신은 떠와서 팔아야 될 판이라고요. 게다가 삼성이 바로 김태훈을 써줘가지고 김태훈이 절었으면은 키움이 조금 뭔가 멋쩍은 느낌인데 김태훈까지 잘해주니까 뭔가 서로 서로 상부상조하는 느낌. 키움이 맨날 쟤네랑 트레이드하면은 우리가 눈탱이 맞으니까 저번에도 맞았는데 또 맞는 거 아닌가 이러면 이런 분위기 형성되면은 앞으로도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까 완전 이거 뭐 현실판 백승수 아니냐고 이거 지금. 응? 아, 백승수 혓바닥이 거의 그냥 이거 살아 있거든. 그 단장들한테 가가지고 혓바닥 한번 놀리면은 막 그 뭐야 인동규고 뭐고 그냥 다 데려와 그냥. 응? 끝이야 그냥. 응? 대치 이거거든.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고 내일만 일하면 또 주말이니까 여러분들 try.